안녕하세요. 월간 마이스터즈의 김채영입니다. 기업 운영에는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인재 활용부터 다양한 기관들과의 협업, 그리고 플랫폼 활용까지 마이스터즈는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냈을까요? 11월 한 달간의 주요 소식을 모아놓은 월간 마이스터즈에서 확인해 보시죠. 11월 첫 번째 소식입니다. 마이스터즈 김대경 HR 부문 이사의 공동저서 출간 발표회 및 KHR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MZ세대 최근 조직 운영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며 기업 내의 주요 쟁점 중 하나인 세대입니다. 마이스터즈의 HR 부문 총괄 김대경 이사가 공동 집필한 MZ 익스피리언스는 현업 HR 담당자와 전문가들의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는 실용서인데요. 자신의 관심과 흥미로 몰입할 수 있는 기업에서 기량을 펼치고자 하는 MZ세대 인재 활용과 교육 방향성에 대해 전문적으로 솔루션을 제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1일에 진행한 북콘서트 KHR 포럼에서는 인사제도와 조직문화 혁신 도모라는 주제 아래 발표와 패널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집필자인 김대경 이사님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공공기관부터 대기업까지 많은 HR 전문가들이 MZ세대를 경험하면서 그 안에서 어떻게 이슈를 해결해 왔는지를 하나하나 풀어낸 이야기 형태 혹은 조언 형태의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MZ세대를 좀 객관적으로 보자라고 해서 통계자료를 통해서 MZ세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왜 MZ세대가 지금 현재 보여지는 문제를 갖고 있게 됐는지 분석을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작은 조직이, 규모가 작은 조직이 할 수 있는 해결 방안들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강점 중에 하나는 이런 다양한 연령, 다양한 직군에 맞게 교육을 할 수 있는 훈련 프로그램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역량에 맞춰서 실무를 할 수 있는 시공 능력, 그리고 현장에서 진단을 할 수 있는 능력, 고객을 응대하는 능력, 이런 능력들이 필요한데 거기에 맞게 교육 프로그램들을 하나씩 다 구성을 해놓고 있고요. 그리고 그 프로그램들을 이수하신 분들이 현장에 나가기 때문에 고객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공동 AS센터 대행 기업 간담회 참석입니다. 지난 10월 마이스터즈는 중소벤처기업부 이영 장관에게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전국망 AS 협업 제안서를 발송했습니다.
이에 대한 피드백으로 중소기업 유통센터 공동 AS센터 대행 기업 간담회에 참석하게 됐는데요. 중소기업 공동 AS센터는 우수한 제품을 생산하고도 자금, 인력 부족으로 스스로 체계적인 AS 시스템을 갖추지 못하는 중소기업을 위해 AS 관련 지원을 함으로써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소비자 신뢰도를 높여주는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마케팅 지원 서비스입니다. 이번 간담회는 천홍준 대표가 직접 참여했는데요. 간담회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 천홍준 대표님께 직접 들어보시죠.
실질적으로 정부에서도 이제 중소기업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려고 많이 노력도 많이 하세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현업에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 국가기관이시다 보니까 잘 모르겠다, 현장에 소리를 좀 잘 모르겠다라고 하셔서 저희 쪽에 현장의 소리를 좀 많이 내주라. 실질적으로 많은 동종업계 그 외주업체들이 매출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지 않으면 서비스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업, 갓 스타트 하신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영세한 중소기업의 아이템도 어떻게 팔릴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매월에 한 건이 나오더라도 그걸 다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를 또 불러주신 게 있고요. 실제 중기부나 중기부에서는 그렇게 되면 이렇게 5천 개나 되는 이 중소기업들이 계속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마이스터즈를 통해서 조금 AS를 해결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도 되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상관이 없다. 지금도 영세한 중소기업들이랑 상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인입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에이올코리아 하반기도 함께입니다. 1년 전 마이스터즈의 고객사인 에이올코리아는 자사의 제품 복합 환풍기를 홈쇼핑 론칭 방송에서 전량 완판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후 지난 상반기 홈쇼핑 방송에서도 전 상품이 재차 완판되었는데요. 에이올코리아는 완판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를 마이스터즈의 지원으로 들었습니다. 중소기업 제품의 설치부터 AS까지 가능한 파트너 기업이 마이스터즈이기 때문이죠. 에이올코리아는 이번 하반기도 마이스터즈와 함께 홈쇼핑 완판을 준비한다고 하네요. 지난 15일 두 기업과 홈쇼핑 실무 담당자들이 마이스터즈 판교 사옥에서 사전 실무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에이올코리아 홈쇼핑 실무 담당자 지민구 차장님께 직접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퓨어밴 홈쇼핑 판매는 작년에 이어서 이제 네 번째 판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판매에서 완판이 되어서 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설치와 AS가 뒷받침되지 않았다면 아마 좀 많이 힘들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마이스터즈의 역할이 정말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홈쇼핑에서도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함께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왜 마이스터즈일까입니다. 불안정한 시공, 설치, AS 등과 같은 사후관리 부재는 중소기업 제품들의 경쟁력을 약화시킵니다. 사후관리 문제 해결에만 맞춰진 초점은 제품 연구개발에도 차질을 빚어내는 악순환으로 나타나죠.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에 새로운 인사이트로 접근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마이스터즈인데요. 고객사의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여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기업 가치를 상승시키는 겁니다. 중소기업들이 마이스터즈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고객사의 규모 및 수요와 관계없이 서비스 지원이 가능합니다. 대기업처럼 고객사의 규모가 클수록 서비스 지원이 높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마이스터즈는 고객사별 맞춤 서비스 지원을 자랑합니다. 또 AS에 필요한 고객사별 물품들을 무리 없이 수용 가능한 물류센터를 접근성이 편리한 하남 및 양주에 자체적으로 확보하고 있어 소규모 고객사들의 제품도 수량에 관계없이 수용 관리한답니다. 두 번째는 고객사 제품의 대량 납품 및 대량 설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신축 아파트 등에 들어가는 빌트인 가전을 대량 납품할 경우 물류센터를 통한 신속한 대량 납품 및 설치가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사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전국 네트워크 및 전사적 자원관리입니다. 전국 곳곳에 있는 마이스터즈 엔지니어들을 통해 어떤 곳이라도 고객이 필요한 제품을 납품 및 설치, 그리고 AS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ERP, 전사적 자원관리를 통해 고객사의 생산, 물류, 영업 등 경영활동 프로세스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해주기 때문에 인적 자원이 부족한 중소 고객사들을 지속적으로 케어할 수 있다네요. 이처럼 다양한 이유를 통해 계속 나아가고 있는 마이스터즈. 앞으로도 마이스터즈를 통해 함께 나아가는 고객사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어느덧 한 해의 끝자락을 향해 가고 있는 요즘, 추워진 날씨에도 기업 마이스터즈의 땀방울은 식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앞으로도 AS 그리고 AS total solution 기업 마이스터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도 올 한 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연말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2월의 마이스터즈 소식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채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